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보자부터 고급자까지 단계별로 즐길 수 있는 열대어 인기 top5, 그리고 별전으로 해수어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파트 1. 초보자가 열대어를 고를 때 고려할 요소. 처음 열대어를 키울 때는 단순히 예쁘다고 선택하면 실패하기 쉽습니다. 수질 적응력이 강한지, 다른 물고기와 잘 어울릴 수 있는지, 인공사료를 잘 먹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작은 수조에서는 크기가 작은 어종이 관리에 유리하죠. 이 기준을 통해 초보자도 안정적으로 물생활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파트 2. 초보자용 소형 열대어 구피, 네온테트라, 플래티. 가장 많이 사랑받는 소형 열대어부터 볼까요? 첫 번째는 구피입니다. 작고 화려한 색상, 그리고 뛰어난 번식력 덕분에 국민 열대어라 불리죠. 두 번째는 네온테트라. 작지만 형광빛 줄무늬가 정말 매력적입니다. 무리를 지어 헤엄칠 때 특히 아름답죠. 세 번째는 플래티입니다. 붉고 노란 색상이 화려하며 성격이 활발합니다. 작은 수조를 생동감 있게 만들어주죠. 정리하자면 이 세 가지 소형 열대어는 모두 관리가 쉬워 초보자가 안정적으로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어종입니다. 파트 3. 중급자용 중형 열대어 엔젤피쉬, 라미레지. 소형 어종에 익숙해졌다면 이제 중형 어종에 도전할 차례입니다. 첫 번째는 엔젤피쉬입니다. 삼각형 모양의 몸과 우아한 지느러미가 특징이죠. 하지만 성격이 다소 강할 수 있어 합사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라미레지입니다. 작고 화려한 색상이 매력적이지만 수질에 민감합니다. 꼼꼼한 관리가 필요한 어종이죠. 즉, 중형 열대어는 화려함과 우아함을 더해주지만 경험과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단계라 할 수 있습니다. 파트 4. 열대어의 황제 디스커스. 이제 고급자들의 로망 디스커스를 살펴볼까요? 디스커스는 원반 모양의 체형과 화려한 색상 덕분에 열대어의 왕 또는 황제라 불립니다. 하지만 사육 난이도는 비교적 높은 수준입니다. 28도 이상의 높은 수온을 유지해야 하고 아주 깨끗한 수질이 필요하죠. 또한 다른 어종과 합사하기도 어려운 만큼 경험이 많은 사육자만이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키웠을 때의 성취감은 대단합니다. 번외. 해수어의 세계. 마지막으로 별전 해수어를 소개합니다. 해수어는 담수어보다 관리 난이도가 훨씬 높습니다. 인공해수를 만들어야 하고 여과 시스템도 강력해야 하죠. 대표 어종으로는 애니메이션 니모의 주인공 크라운피쉬, 그리고 화려한 색상의 블루탱, 옐로우탱, 독특한 외형으로 인기를 끄는 해마도 있습니다.
해수어는 입문자가 바로 시작하기는 어렵지만 담수어 경험을 충분히 쌓은 뒤 도전한다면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열대어 인기 top 5와 해수어까지 살펴봤습니다. 자신의 경험 수준에 맞는 어종을 선택해 물생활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작은 어항에서 시작해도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면 언젠가 고급 어종에도 도전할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